한중일 공동의 적. 어이 일본 망가 전범국가 핵폭탄 위안부 1945년을 기억하라. 올소 씹덕애니 침략자 다오다오 내 나라 해. 난징 항복하라 해. 사과하라 해. 뭐라는 거냐 です. 중국이 빨갱이 축구족밥 인신매매 천안문 문화대혁명 센가쿠 내 나라 です. Also 타이완 넘버원 스모그 기술도둑 오염 인권침해 안 들린다 해. 노동혁명은 현실이 될 거다 해. 한국인에도 똑같다 해. 막장 드라마 성형수술 사드 노트세븐 내 과거 노예놈. 올소다 です. 냄비근성 민족성 김치지옥 김치보다 스시 내 과거 노예놈. 응, 니네도 다 케이팝 듣고 우리 드라마 다 좋아하잖아. 수고. 어이 북한 주체사상 이상한 나라 해. PTSD 온다 です. 너가 그러고도 나라냐 です. 그렇다 해. 모두 니 탓이다 해. 독재자 해. 옳소 옳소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. 러시아의 노예 한 번 더 싸우자. 아니 중국 니네가 독재 가지고 욕하는 건 좀 그렇지 않니?